안녕하세요. 천안 업성고등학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손성민입니다. 키는 백팔십사 점 사고 몸무게는 칠십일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심장은 빨라지고 내 두 개의 동공은 확장. 맥박은 차분하지 못할 like 에이디에이치디 환자. 난 되고 싶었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최강자. 감잡지 못해 여기저기 방황하는 떠돌이와는 다른 남자. 현실은 따분하도 매일매일이 똑같지. 그 와중에도 내 주변 환경은 바뀌었지. 근데 그에 적응 못하고 마치 전염병 보균자 마냥 혼자가 된 외톨이. 가진 건 없어 도끼만 가득 품고서 손가락 끝에 맺힌 핏방울 보며 이빨 갈았어. 눈 깜빡이는 순간 그대로 페이드 아웃 현실의 암전. 오늘도 내 방구석에 박혀있어 나의 피난처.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거나 저 사람은 나쁘구나 라고 생각한 적 없잖아. 명심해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말야. 그 내면은 상처로 가득해 남은 것은 없어 황폐한 사막. 난 자유롭게 자유낙하 중 아무도 날 못 막아. 정상에 오르는 속도는 더딘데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는 빠르게. 언제나 주변을 조심해야 돼. 정신 차려 나는 지금 떨어지고 있네. 난 자유롭게 자유낙하 중. 달관한 채로 자유낙하 중. 가진 것 없이 자유낙하 중. 장애물 없이 자유낙하 중.